연애할 때도 그렇잖아요. 보고 싶으면 부산까지 운전해서 가는 거잖아요.
네.
어, 부산에 여자친구가 있으셨나 보죠?
없었습니다. 네, 그런 점이 단 한 번.
<laughs>
꼬리부화장님이 crested gecko, licanus도 번식을 하시잖아요.
네.
그 친구들도 한번 보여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이 axanthic이라는 친구를 꼬리부화장님이 예전부터 열심히 이제 브리딩을 하셨죠.
네. 이 친구를 소개시켜 드리자면 이 친구의 할아버지가 이제 수염농장의 아잔틱인 말똥이라는 친구예요.
어, 할아버지가, 야, 그냥 말똥이의 손주네요.
할아버지가 말똥입니다. 손주입니다.
아주 건강하게 잘 태어나고.
제가 말똥이의 이 세를 분양받아서 브리딩한 개체고요. 말똥이의 특징이 또 굉장히 까맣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말똥이의 새끼들이 까맣게 나오기 때문에 자손이 손주를 봤을 때도 유전이 잘 되어서 색감이 까맣게 잘 태어나주고 있고요.
꼬리부화장님의 대표적인 아잔틱 혹시 보여주실 수?
제가 브리딩한 아잔틱 중에 핀이 굉장히 예쁘게 나온 아잔틱이 있습니다.
이 등이 고속도로네요.
지금 발색이 안 올라서 조금 색감이 아쉽긴 한데, 네네네.
이 친구 이제 등을 한번 자세히 찍어 주십시오. 이 꼬리 시작점부터 타고 올라와서 여기 오돌오돌한 부분이 이제 핀이라고 저희가 부르잖아요. 이 핀이 여기 이 볕, 크라운까지, 이 안에 보면 axanthic이 처음에 태어났을 때 이 안까지 다 했을 거예요. 성장을 하면서 조금 지워졌지만 이 가장자리에 핀이 굉장히 강하게 남아있거든요. 이 친구들과 핀이 강한 짝을 페어를 하면 이 친구보다 더 두꺼운 핀을 가진 axanthic이 태어납니다. 그리고 옆구리를 보게 되면 지금 포톨처럼 흰색 부분이 보이는데 이렇게 이런 부분들도 더 높게, 더 두껍게 점점 자리를 잡아갈 거예요. 이제 이십사 년도에 태어난 친구잖아요, 이 친구가.
네.
이 친구가 이제 성장을 해서 이십오 년도, 이십육 년도에는 더 멋진 아잔틱이 태어날 겁니다. 어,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제 노력을 하시는 거고, 저 또한 마찬가지고. 어, 지금 너무 멋있게 아이가 지금 잘 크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아잔틱도 이제 받고 또 다른 아이를 소개시켜 주실 아이가 또 있습니까?
네. 이 아이는 제가 수염농장에서 입양한 아이인데요.
음,
바로 스노우의 베이비입니다. 굉장히 예쁘죠?
이 친구는 제가 이제 마음으로 낳은 자식이죠. 네, 직접 낳을 순 없고 마음으로 낳은 친구인데 이제 스노우의 베이비입니다. 스노우는 이제 또 제가 더 설명을 더 잘할 수 있긴 하죠.
네.
이 친구는 엄청난 tricolor인데 drippy와 white spot이 온몸을 뒤덮은, 그래서 저희가 논일리라고 부르는 친구예요. 그 스노우의 베이비인데 이 등 핀 밑에 drippy라는 게 벌써 내려오고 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이게 점점점 더 내려와서 밑에 white spot, white pothole, 이 상위 레터에 화이트가 번져가면서 점점 논일리로 진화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친구는 오늘보다 내일이 더 이쁘다.
근데 오늘도 이쁘네요.
<laughs> 맞습니다.
네, 이 친구들도 잘 크고 있네요.
이쁜 아이를 볼 때마다 밥 주는 것도 즐겁고 보기만 해도 좋고 그래 키울 맛이 나는 것 같습니다.
수염정도 똑같았어요. Axanthic으로 열심히 브리딩 하다가 tricolor 만났거든요. 꼬리부화장님도 그 길을 걸으시는 것 같아요.
<laughs> 네.
Axanthic 열심히 브리딩 하시다가 이제는 tricolor까지 영역을 확장해 나가고 있다.
다음으로 소개시켜드릴 아이는 sable het axanthic입니다.
음.
요즘에 sable axanthic이 또 최근에 나오면서 굉장히 핫해졌는데 이 친구는 axanthic의 유전자를 몸속에 지닌 sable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친구 성별은 암컷이고 진짜 열심히 키우고 있거든요. 내년 혹은 내후년 초에는 꼭 sable axanthic을 볼 수 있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sable이랑 axanthic을 콤보를 왜 하냐면, 지금 sable het axanthic인데, 그러니까 육안으로 이제 sable이죠. Sable의 특징을 보면 이 화이트가 굉장히 잘 번져요. 등을 보면 화이트가 이렇게 꽉 차 있잖아요. 이 크라운까지. 이 친구의 장점과 axanthic의 장점을 섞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axanthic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화이트가 조금 지워지는 형질이 있는데 이 sable이 그걸 이제 보강해 주는 거예요. Sable의 화이트가 더 잘 차고 번지는 형질을 axanthic과 같이 콤보를 하면서 더욱더 까맣고 화이트가 많아지는 axanthic을 hatching하고 싶다. two combo에서 그런 노력을 하는 거죠. 오래 걸려요. 굉장히 오래 걸리는 작업이고 해를 거듭할수록 더 이쁜 axanthic이 태어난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 breeder를 직업을 하신 분들은 올해가 아니에요. 진짜 먼 미래를 보고 계속 하셔야 하기 때문에 지칠 수도 있지만 매년 매년 결과를 보면서 또 엄청 즐겁고 또 다른 분이 그걸 알아주시면 더할 나위 없이 너무 뿌듯하고 그런 직업입니다. 자, 이제 또 이 친구.
이 친구는 lily sable입니다. Lily sable 암컷이고 이제 lily sable axanthic 삼 콤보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제가 열심히 축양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저희가 릴잔틱에 sable이 하나 더 들어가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러면 릴잔틱에서 화이트가 더 꽉 차고 더 두껍고 이쁘게 이 친구도 그렇게 이제 미래를 보고 이제 프로젝트를 하시는 거죠. 브리딩을. 이 친구들의 결과는 내년 구월달 가을 정도면 볼 수 있지 않을까요?
내년 말쯤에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좋은 결과를 제가 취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제가 브리딩한 leachianus가 있어서 leachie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집사님의 또 애정하는 <laughs> 러브.
보시면 여기 자율 밥그릇이 있는데 어제 이렇게 피딩을 해서 이렇게 작은 사이즈인데도 자율을 잘 해요. 이 친구는 아일랜드 로컬이고요. 누아미라고 하는 로컬 친구입니다. 제가 이거보다 작은 아이를 입양을 해와서 이 년 넘게 키웠어요.
음,
부모는 저기 사육장에 살고 있는데 이 년 이상 키워서 요만했던 애기가 손바닥보다 더 크게 커지고 mating을 하고 알을 낳고, 또 leachianus는 hatching이 좀 오래 걸리지 않습니까?
오래 걸리죠.
크레보다 훨씬 오래 걸리거든요. 아마 백 일 정도?
음,
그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이 아이들이 태어났고 총 세 마리가 태어났는데 두 마리는 이제 새로운 집사님을 찾아서 분양을 가게 되었습니다.
어, 벌써 새로운 집사님을 따라서 떠났네요.
떠났습니다.
어, 그 세 마리 중에 한 친구 녀석이 이렇게 남아있군.
네. 그래서 이렇게 귀여운 leachianus baby도 키우고 있습니다.
한 백 일 정도 걸렸으면 아마 이 친구 성별은 암컷이 될 거예요.
맞습니다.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리키아너스는 높은 온도에서 해칭을 하게 되면 수컷으로 태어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이 말이 뭐냐? 편향 온도가 된다는 거죠. 높은 온도는 수컷, 낮은 온도는 암컷. 그래서 집사님들이 해칭을 하실 때 온도 세팅에 따라서 아이들의 성별이 정해져요. 거의 구십 퍼센트 정도는 맞거든요. 그 랜덤 온도도 정할 수 있고, 그래서 이 친구는 아마 암컷으로 크지 않을까. 그래서 애정하는 친구일 거예요. 왜냐면 이 친구의 부모를 이 친구보다 더 작았을 때 데리고 왔기 때문에 이런 추억이 계속 쌓입니다.
네.
왜냐면 아, 이 친구는 내가 삼 년 전에 데리고 와서 지금까지 이렇게 컸구나. 잘 커서 한 쌍이 돼요. 또 베이비를 보면 엄청난 감동이 있습니다. 그리고 리키아너스는 기대 수명이 굉장히 좀 길어요. 정말 오래 사면 사십 년 정도를 사는데 이 친구보다 제가 더 빨리 죽을 수도 있는 거예요.
어.
이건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동반자처럼 친구처럼 오래 함께 할 수 있어서 제가 리키아너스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리고 이 친구가 커서 변을 많이 본다고 하는데 좋아하는 마음이 크면 그 정도의 변 크기는 별 상관이 없어요. 그냥 치워주면 됩니다. 이 친구가 이제 잘 먹고 잘 지내는 게 제일 중요하지 변의 크기는 별로 중요하지 않다. 그리고 별로 싸납지도 않습니다. 리키아너스도. 이 친구.
방금도 변을 봐가지고 제 손에.
네, 네. 이 친구가 지금 요만한 사이즈도 변은 요만해요.
<laughs>
별로 안 크잖아요. 음, 색.
사이즈가 크면 어쩔 수 없잖아요. 강아지들도 변이 크고.
그렇죠.
네, 그거는 당연한 거.
그쵸. 네. 먹는 양과 변의 양은 비례한다.
거북이도 변이 크잖아요.
어, 엄청나죠.
네, 그러니까 뭐,
알다브라 코끼리 거북이는 배추 한 상자를 먹습니다, 하루에. 그래서 저는 말씀드리는데 집사님들이 애정하는 만큼 아이들을 키울 수 있다. 아, 변이 좀 걱정된다. 그만큼 좋아하지 않는다. 좋아하게 되면 그런 이유는 하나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
네, 그걸 넘어섭니다. 연애할 때도 그렇잖아요. 보고 싶으면 부산까지 운전해서 가는 거잖아요.
네.
어, 부산에 여자친구가 있으셨나 보죠?
없었습니다. 네, 그런 적이 단 한 번 없고.
<laughs>
자, 이렇게 정말 다양한 아이들 오늘 봤는데 진짜 많아요. 이렇게 한번 찍어주실래요? 개체가 방 안에 꽉 차 있어요. 지금 여기에 한 이백오십 마리 정도의 아이들이 있는 거잖아요.
네.
이 친구들을 총 관리하려면 시간이 몇 시간 정도 걸리세요?
저는 매일매일 주 칠 일 하루에 네 시간 이상 케어를 하고 있습니다.
어, 하루에 네 시간 이상, 주 칠 일. 이걸 하루에 다 모든 양을 소화할 수는 없다는 얘기죠.
그렇죠.
약간 이제 섹션을 나눠서 분할로 한 마리 한 마리씩 또 열심히 밥을 주시고 청소를 하시고. 근데 너무 기쁘죠?
네, 매일매일 기쁘고 설레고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 그래서 하남에서 꼬리 부화장님 사육방을 한번 제가 와서 촬영을 했는데 또 수염농장의 옛날 과거가 또 새록새록 떠오르면서 이게 또 주마등처럼 또 지나가네요. 이게 너무 좋아요. 좋아서 할 수 있는 일이거든요. 매일 네 시간 이상씩을 개체 케어하는 게 이게 체력적으로 쉽지는 않은 일입니다. 사람이 기계적으로 하려고 해도 기계도 고장 나는데 사람도 아플 때가 있어요. <laughs> 바쁠 때도 있고 아플 때도 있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들을 이제 건강하게 키우시려고 열심히 지금 케어를 하시는 거 보면 너무 제가 마음이 좋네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십오 년도에 꼬리부화장님의 또 엄청난 프로젝트를 지켜보면서 또 제가 또 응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뭐 어떻게 할 거라는 뭐 목표 같은 거 있으면 한번 말씀해 주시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앞으로 이제 axanthic을 비롯해서 이제 수염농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tricolor에도 제가 매력이 너무 빠졌거든요. 다양한 좀 crested gecko들을 브리딩 할 예정이고, 또 제가 애정하는 방금 보여드렸던 tokay gecko 아이들도 꾸준히 브리딩을 할 계획이고요. 그리고 저의 목표라는 게 있다면은 좀 다양한 파충류를 사람들한테 알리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어요. 지금 크레가 굉장히 주류로 올라와 있는 상황인데 크레 말고 다른 파충류들도 굉장히 많은 매력들이 있거든요. 물론 그 중에서 크레를 가장 추천드리긴 합니다. 다양한 파충류를 소개시켜드리는 그런 목표 이룰 수 있도록 열심히 하는 꼬리부화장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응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꼬리부화장님 디엠을 보내셔서 많이 질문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수염농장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뿅!